진짜 이제 이 각설이는 이 음악만 나오면 신이 바로 접신해버려. 응? 예, 각설이 중에서 신기가 제일 많은 각설이인데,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 어머님을 위해서 오늘 강원도 순수한 고장 우리 평창 평창 출신 예, 우리 설거지 품바를 모시겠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여기 아, 제가 또 여기 오니까 굿당 품바 일 호요, 제가. <laughs> 다른 거 품바보다 아마 굿당에서는 우리 품바 중에서 내가 제일 잘할 것이요. 선천적으로 태어났어. 딱 여기 오더만 볼 때 딱 뭐냐 영혼이 나온 것 같더라고. 그러니까 아, 잘 왔다. 볼 때 시원하더라고. <laughs> 또 우리 또 어머님이 우리 또 각설이를 또 좋아한다 하니까 각설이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나 안 좋아하거든. 영혼이 맑아야 돼. 여기 온 사람들은 영혼이 맑은 사람이어야지 영혼이 찌들어 보면 그냥 부정타거든. 근데 나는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아주 영혼이 일순이야. 맑어. 엄청 맑어. 그것도 평창 일급수에서 왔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 제가 한 사오십 분 동안 신나게 노는데 우리가 어때요? 우리가 이 어머니를 즐겁게 보내줘야 하잖아요. 여기서 그냥 지금 뭐 울고 불고 해봤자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다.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이제 좀, 좀 여러분한테 각설이니까 말을 좀 여러분들이 듣기 쉽게 좀 어, 어, 불편하더라도 다 이해해 주십시오. 왜? 왜냐면 난 여러분 보니까 다 얼굴 보니까 다 이해하게 생겼더라고. 아주 보니까. 그리고 또 제가 하다 보면은 막 장구도 치고 깽가도 치고 뭐 미쳐보네. 미쳐보면은 나도 신기를 받아버리거든. 나도 지금 작두만 안 탔어. 작두 타려다가 배워버려갖고 못 탔거든. 내가 한 일 년 후에 작두 타다가 냅둬 갖고 오지 마. <laughs> 작두이 많으니까. 그러면 오늘 노래하면서 제가 이제 평창에서 왔잖아요. 평창에서 왔던 노래부터 한번 여러분들한테 한번 뽐내고. 어디서 왔느냐고 물으셨나요? 전북 상가마을 홍성에서 왔어요. 감자 캐고 고추 따고 소도 키우며 가끔은 오대산에 소풍도 갔어요. 어머니 음성 같은 그리운 내 고향 꿈에서도 들려요 정소리 청보리가 피는 날 강릉선 타고 동림산에 왔어요. 어디서 왔느냐고 물으셨나요? 저 북경 상간마을 동평에서 왔어요. 감자 캐고 고추 따고 송어도 키우며 가끔 어대산에 소풍도 갔어요. 어머니 품속 같은 그리운 내 고향 꿈에서도 들려요 천사의 종소리. 메밀꽃이 필 무렵 강릉선 타고 동림산에 왔어요. 메밀꽃이 피는 날 강릉선 타고 봉평에서 왔어요. 내가 여기 내 보물을 잘 지켜야지. 그러니까 아무나 못 줘. 그냥 뭐만 들으면 한번 어디 뺐다고 뿌라지고 만져야 돼. 그러면은 그리고 또 내가 목욕을 잘 안 해요. 목욕을 하는데 여기 온다니까 칠 년 만에 목욕을 하고 왔어. 박수 좀 쳐주시오. 목욕 안 하는데 목욕을 했다는데 얼마나 대박이야. 우리 집에서 쫓겨났다니까 목욕한다고 뭔 돼지 같은 새끼 더럽다고. 그 정도로 내가 오늘 영혼을 맑게 하기 위해서 우리 어머님이 잘 모셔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왔으니까 타령을 한번 제가 가봅시다. 이 번. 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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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더더더, 아, 리리, 성, 더더더, 달아나라, 밝은 나라, 이태대에 건너나라, 저기 저기 저달 속에 대수나무 반겨주네.
엉덩이를 찍어당겨 금덩이로 잡아당겨 초가 상관 집을 짓고 양심 집어 마셔다가 천년만년 살고자 했더니 모두가 날 버리네. 에헤헤. 일자 한 잔을 들고 보니 일선에 계신 우리 남군 정일 되기만을 기다린다. 이자 한 잔을 들고 보니 이구 십팔 열여덟 전혀 생각이 없는 거냐. 삼자 한 잔을 들고 보니 삼팔선에 가로막혀 저부 저자 다 늙었네. 사자 한 잔을 들고 보니 사주팔자 희망하여 각설이 신세가 되었구나. 어자 한 잔을 들고 보니 우리 아빠 귀신님을 만나보니 그지없네. 육자 한 잔을 들고 보니 육급달들 우리 남편 반신불구가 되었구나. 칠자 한 잔을 들고 보니 칠복단장하고 보며 누구에게나 보일 거라. 팔자 한 잔을 들고 보니 팔자에 없는 님을 만나 고생문이 열렸구나. 구자 한 잔을 들고 보니 구방 맞던 이놈이가 정을 두 번 해봤는데 열자 한 잔을 들고 보니 시국 정정 서정성 디리리라디 디리디리디 디리덩 서정성. 어머니 어머니 인생살이 고달퍼요. 누구에게 바라리요. 잘난 사람 있으면 못난 사람 있고 못난 사람 있으면은 잘난 여러분도 있습니다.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들, 우리 관객 모두 여러분, 인생살이 고달퍼요. 살다 보면 좋은 일도 있다지만 슬픈 일도 있사오니 모든 일은 다 생긴 것 서로 서로 이해하고 여러분 가정의 행운 행운 이루시기를 여기 있는 설거지 각설이가 할렐루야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빕니다. 조용하고 뭐 원숭이 구경한 줄 나오게. 오랜만에 원숭이가 생겼는가? <laughs> 난 내가 잘 알아. 그러니까. <laughs> 그래? 눈이 뭐 절대 딱 거는 눈이 있다니까. 아이 진짜. 집문서 있는가? 팔 집문서 없지? 그러면 됐어. <laughs> 아니라 농담이고 이렇게 하면 농담도 하면서 우리가 같이 즐겨야지. 우리가 맨날 여기서 울고 울고 뭐 한다. 우리가 오늘 하는 일이 뭐예요? 우리 어머니도 이 땅에 이때는 원인을 하는 다 풀어버려야 하잖아. 우리가 풀기 위해서는 지금 맨날 울고만 있으면 언제 푼단가. 다 빨리 가시오. 좋은 데로 가셔. 벌써 어머니는 가셨어. 좋은 데로 아까 말했듯이 유경대로 가가지고 지금 다 자식 뭐 걱정하지 말고 또 내가 좀 숨 좀 쉬고 합시다. 아, 또 지금 대학을 죽게 나와 그래가지고 <laughs> 한타게 저렇게 졸업하시라고 하더만 졸업 안 해보고 탁소리가 좋다고 해가지고 조금 영 점 일 퍼센트가 빠지니까 이해하고 드셔. <laughs> 자, 이번에 내가 이제 또 여기 뭐야 노래 부르면서 장구를 치면서 어머니 한을 쏙 싹 풀어볼게요. 네. 가만 있어요. 아, 저 문제 많죠. 날씨가 오늘 너무 좋네. 큐! 아는 세월 무량한 세월 걱정 없이 하염없이 흘러간다. 뒤돌아보면 뒤돌아보면 바람 바람 부는 날 너가 방성대 가는 세월 참을 수 있나. 청춘아 내 청춘아 돌아와 돌아와.
가는 세월 투명한 세월 정성이 하염없이 내려간다. 뒤돌아보 허무하며 바람 따라 부는 바람 바람 같은 세월 세월 타고 부른다. 내 청춘아 돌아와라 내 청춘아 돌아와라오. 어촌 마을에 어디에 가서 마을의 평안함을 기원하니 진또배기 진또배기 앉아 얼굴을 가지고 진또배기 진또배기 모든 사람을 가운데 태양 나가지고 다니고 가만히 집에서 텔레비나 보면서 어, 영숙이 아빠 저거 저 김씨하고 이씨하고 어떻게 할까? 그거나 걱정하고 뭐냐 영숙이 아빠 할 때 천장에 대배 그거 할 때 왜 대배를 보니? 어, 그 남자가 될 때 이제 남자를 뭐냐 분위기를 맞춰줘야지. 남자가 그냥 얼마나 남자들 힘들겠어. 오십 대 육십 대 하려면 오십 대는 뭐라고 한가? 번개 아니 뭐야 저기 저 반딧불이야 반딧불. 불도 아닌 게 불인 척 하거든. 그런데 육십 대하고 한참 막 재미있는 사랑을 좀 나누려고 하는데 옆에 밑에 깔려있다는 앞에 나가 아우 여보 영숙이 아빠 천정에 저기 지구형 좀 막아야 되겠어. 그전에 끝나고 지구형 막아. 근데 지구형은 하고 살았다가 진짜 태어났는데 갑자기 죽어본다고 그럴 거면은 육십 대 살려면 육십 분 걸려야 돼. 육십 분 동안 환장해보지 길도 하면 기다리려면 잠자버려야지. 누가 언제 기다리고 있던가. 알았지? <laughs> 그런 것도 다 배워야 돼. 이런 거 각설이가 다 가르쳐주네. 누가 가르쳐주는 거야? 여러분들이 롯데백화점 가갖고 옷 사면은 그 사장이 여러분들 앞에서 노래 부르고 춤춰준가? 안 그러잖아. 네. 마음대로 봐봐. 여기 하나도 안 팔도 돼. 없어도 돼. 그냥 와서 그냥 박수만 치면은 내가 노래를 그냥 해주고 그냥 박수 한다고. 그런데 이렇게 쉬운 걸 안 해보고 어려운 거 뭐야 돈만 쓴다고. 돈 쓰지 마. 돈 써봤자 아무 필요 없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뭐하러 이렇게 돈을 모으고 그러겠어요. 우리가 보통 욕심 때문에 그래. 우리가 버린 인생이 그러잖아. 빈술의 공수고 그 다음에 뭐 화무 십일홍이나 다 똑같잖아. 인생 무상이야 우리는 진짜. 우리가 올 때 아무것도 없듯이 갈 때도 아무것도 안 가지고 와요. 그지만 우리가 살면서 어떻게 해? 진짜 치열하게 싸운다고. 왜 그러겠어? 자식한테 어떻게 보면 좀 잘해주려고 그러고 또 내가 또 건강하게 하려고 또 지금 내가 맛있는 거 하고 또 집 사, 좋은 집 살라고 또 좋은 차 살라고 다 그러거든. 그렇지만 그러다 보니까 그게 어차피 순리야. 그렇지만 그 순리를 너무 어기면서 팍팍 살 필요 없다는 거야. 우리 인생은 어떻게 한 번 살고 한 번 깨꼬래 가면은 끝나버리는 거야.
갑자기 죽으면 나 이렇게 살았으면 나 거기까지 살아도 내가 행복한 거야. 죽은 사람은 라면 한 그릇도 못 먹어. 그지만 우리는 내, 내가 먹고 싶은 물도 먹고 싶고 다 그러잖아. 스트레스. 그 경영을 운영하려고 얼마나 스트레스. 그지만 여러분들 보니까 스트레스 하나도 받지도 않게 생겼네. 보니까 아주 다 그냥 놀고 먹자고 해가지고 그러니까 아주 백 살까지 살겠어. <laughs> 그게 돌아버려야 돼. 나 돌아버렸거든. 그래갖고 나, 내가 이제 나 이렇게 다니거든. 평창에서 이렇게 다니는데 누가 이렇게 하더라고. 나도 돌려버렸지. 니만 돌았냐? 니, 니가 이렇게 돈다는 게 나도 본 거야. 그러니까 이게 나는 이렇게 하는 게 좋아. 아까 그랬잖아. 나는 진짜 천생에 무당이 됐어야 돼. 법사를 했는데 무당 아까 그랬잖아. 작두 타다가 발 비워버렸다고. <laughs> 뭐 못 타가지고 <laughs> 작두는 갖고 있 마서. 작두만 보면 경기 나오니까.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이걸로 푸는 거야 나는 다. 다 자기가 푸는 게 스타일이 있거든. 아이고 씨발. <laughs> 아유. 그러니까 자기가 다 무엇을 하나 따라 누구 눈치 보지 마시오. 그냥 재밌게 놀면 놀고 여기서도 다 옆에 누구 눈을 뭔가 그러고 대부분 남자들은 이름도 와도 괜찮아. 그냥 아 내가 너무 저런 소리 들으려고 왔지. 그러면 여자들은 꼭 들으면서 한 소리 하고 어 씨발은 어떻게 저렇게 저기 저렇게 좀 말을 쨌다고 하냐 개새끼가 막 <laughs> 뒤에서 그런 소리를 한다니까. 여자들은 꼭 그래 보면은. 그러니까 여자들은 좀 웃겨. 좀 생리적으로 구조가 틀려 보면은. 그러니까 오늘은 우리가 다 웃자고 하고 또 여러분들이 다 이렇게 다 아는 거니까 내가 바, 뭐냐 어, 당구도 치고 그러면 못하더라도 내가 못하면 뭐하러 여기 왔겠어. 저기 테레비 나가불지. 테레비에서 안 불러주니까 지금 <laughs> 여기 온 거 아니여. 지금 테레비에서 너무 화장을 많이 진하게 했다고 한껏 다 벗기라고 하더라고. 한껏 다 벗기면 씨발 내, 내, 내 본체가 드러나본데. 어, 내 본체 드러나면 개판이네. 여러분 보면 다 욕할 거야. 어머, 저기 사람이다냐 하고. 그래서 내가 덮어본 거거든. 그러니까 안 덮으니까 내가 텔레비를 못 나가고 있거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들이 못하더라도 여기서 나라도 좀 끼워줘야지. 안 그런가? 몇 명은 다 그때 오백 명 된 것 같구만. 지금 아까 이백 명 어디 가버렸대? 개새끼들 벌써 가버렸는가 보네. 그러니까 <laughs> 여기서 우리 같이 놀면서 좀 합시다.
네!
아이고 마지막 거 이제 폼나게 어떻게 내가 우리 사람들 어떻게 화끈하게 살아야 되나? 폼나게 살 거야 한번 하려니까 재밌게 놀아요. 가자! 폼나게 살 거야. 멋지게 살 거야. 어차피 사는 인생 사랑을 살아도 내 사랑, 백년을 살아도 내 사랑,
나는 나는 여러분을 못 겁나게 살 거야. 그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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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래도 큰 소리치며 살게 할 거야. 따라와 따라와 다 내가 해줄 거야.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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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걱정하지 말고 따라와. 하루를 살아도 멋지게 살 거야. 겁나게 살 거야. 겁나게 살 거야. 멋지게 살 거야. 어차피 살 세상 천년을 살아도 내 사랑, 백년을 살아도 내 사랑. 나는 나는 여러분을 펴라. 이제부터 겁나게 살 거야. 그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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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래도 큰 소리치며 살게 할 거야. 따라와 따라와 다 내가 해줄 거야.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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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걱정하지 말고 따라와. 하루를 살아도 멋지게 살 거야. 겁나게 살 거야. 쉬고 쉬고 들어간다. 쉬고 쉬고 들어간다. 땅에 어떤 하는 소리야 쉬고 않고 좋아하네. 어 쉬고 쉬고 들어간다. 하늘이 어려운 똥문들 이는 머리는 문거리 이는 머리가 개구리냐 나는 보이는 개구리. 이 선생님이 누구일까? 나보다도 잘한다. 이런 저런 이런 사자 유익하게 사자고 너로 맹자는 이걸 뭐냐. 뱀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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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다. 어떠야
감사합니다.